Close your eyes and picture in mind God who loves you more than anyone. My heart, my mind, all that I have. If I look to my loving God, He will listen to my voice and He will answer.
네, 반갑습니다. 오늘 MC를 맡게 된 땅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제가 여기 나온 이유가 여러분 무엇일까요? 바로 여러분들에게 푸짐하고 어마어마한 상품을 드리기 위함입니다. 자, 이제부터 간단한 게임을 하나 진행할 건데요. 여러분 잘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화면 띄워주세요. 인터넷 검색창에 kahoot.it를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인터넷 주소창에 kahoot.it 그리고 그 핀 번호 쓰는 네모난 칸이 나올 겁니다. 그 안에다가 자기가 앉아있는 좌석 번호를 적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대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화면 넘겨주세요. kahoot.it. 네, 핀 번호 235508. 네, 들어와 주세요. 자신의 좌석 번호입니다.
맨날 동네 반작은 나에게
좌석 번호 들어오고 있어요. 들어오고 있어요. 더 많이, 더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235508.
화장실 문 밑에 지갑하는 구멍이.
아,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자, 마감을 진행해도 될 것 같습니다. 10초 드립니다. 10, 9, 8, 7, 6, 5, 4, 3, 2, 1. 자, 스탑! 자, 이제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을 보고 맞춰주시면 돼요. 자, 핸드폰을 바라봐 주세요. 현재 진행하는 MC의 이름은 갑니다. 여유롭게 시간을 드리고 있어요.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빨리 누르셔야 돼요. 빨리 누르셔야 돼요. 네, 다음 눌러주세요. 아, 틀린 사람이 있네요. 네, 땅뚜였습니다. 자, 다음 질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 앞에 있는 MC의 키는? 자, 중요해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해요. 1번 165, 2번 160, 3번 155, 4번 150. 자, 몇 번일까요? 빨리 누르세요. 정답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못 감추는 음악이 TV 보며진 전화를 하셨지.
고민되시죠? 잘 누르셔야 돼요. 네.
까만 밤이 번쩍
정답은 155였습니다. 네. <laughs> 네, 다음 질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널
보건학부를 섬기는 찬양팀의 이름은? 문제 나갑니다. 1번 하늘문, 2번 열린문, 3번 기도문, 4번 성령문. 쉽죠? 간단하죠? 더 들어오세요. 자, 다음 문제. 아, 많은 정답을 맞춰주셨네요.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건학부 채플을 섬기시는 목사님의 성함은 1번 김남국, 2번 김남일, 3번 김도일, 네, 4번 고난.
우리 집 창문을 부수고 내가 줄게 하던 널 다시 만나면 그땐 너보다 더 크게 소리 지를래.
아주 간단합니다. 정답은 2번이었습니다. 네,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더 크게 소리 지를래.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자, 백석대학교에 없는 학부는 1번 혁신융합학부, 2번 경찰학부, 3번 스포츠과학부, 4번 상담학부. 자, 이제 여기서 조금 헷갈리실 거예요. 정답을 잘 맞추셔야 됩니다. 정답을 잘 맞추시고 빠르게 누르셔야 돼요. 네, 정답은 4번이었습니다. 상담학부는 없죠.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백석대학교에 없는 과는 나옵니다. 1번 공항서비스과, 2번 글로벌 MIC 융합과, 3번 스포츠 건강관리, 4번 인공지능 제어과.
나의
어렵죠? 네, 저도 헷갈렸어요. 자, 고민할 시간을 드립니다.
옛날 동네 반작은 나의 내가 저 고순도수
정답은 4번.
잘 살고 있었네.
아, 4번이 아니군요. 1번.
창문 밑에 파는 구멍이
네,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천안 지역에 없는 농업 빠르게 맞추셔야 돼요.
아버지.
순간 지나갑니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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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oblem. 난 아무것도 몰랐거든.
문제가 쉽습니다.
그때가 전생에 머릿속에 없었던 너이기만 나를
7, 6, 5, 4, 3, 2, 1. 자, 정답은요? 정답은 4번이었습니다. 성구동이라는 거는 천안에 존재하지 않아요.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8번 문제입니다. 백석대학교의 옛날 이름은? 자, 바로 나갑니다. 1번 흰돌대, 2번 천안자연대, 3번 천안대, 4번 에바대. 자, 아주 쉽습니다. 빠르게 8번, 7, 6, 5, 4, 3, 2, 1. 자, 정답은요?
3번이었습니다. 천안대. 네. 자, 다음 질문 나갑니다. 9번 문제입니다. 보건학부 교수님이 아니신 분은 굉장히 어려워요. 자, 1번 박선영, 2번 권호연, 3번 정상수, 4번 김세진.
엄마는 나를 못 감추는 머리 TV 보며 하셔서 깜빡거리네.
굉장히 어렵죠? 8, 7, 6, 5, 4, 3, 2, 1. 정답은? 네, 정상수였습니다. 정상수는 제 이름이에요. 네. 다음 마지막 이제 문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해주세요. 자, 우리 학교 상징에 대해 틀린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잘 보셔야 돼요. 1번 교화는 목련이다. 2번 교목은 소나무다. 3번 상징동물 독수리. 4번 교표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지 않게 하리라. 자, 누르세요. 5초, 4초, 3초, 2초, 1초. 결과를 보여주세요. 4번이었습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렇죠? 네, 이렇게 10문제 맞췄는데, 자, 1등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C열 어디신가요? C열 91번. 네, 앞으로 오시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1등이에요. 자, 2번 D열의 4번. D열 어딨죠? 아, 교수님이셨군요. 앞으로 나오세요. 네, 자, 3등 F열 28번입니다. F열 어디 계신가요? F열 28번. 네, 앞으로 나오세요. 저기 뒤에 계시네요. 선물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네. 자, 우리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주 센스와 그리고 또 남다른 스피드를 가지고 누르셨기 때문에 상품을 수령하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상 MC를 담당했던 짱두였고요. 이후에 저희 찬양팀이 선교단이 많이 준비했는데 많이 부족한 모습이 보이더라도 잘 좀 담아주시고 우리 기쁜 마음으로 공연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순서는요, 지금 이 팀은 엄청난 외모를 자랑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엄청난 댄스 실력을 갖고 있는 팀입니다. 우리 이상 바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열린문찬양선교단의 워십팀입니다. 박수로 환영해주세요.